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차 유부녀입니다. 부부 생활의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 이렇게 글을 올려봅니다. 좀 길어도 양해 부탁드리며 저와 같은 상황을 이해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꼭 조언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 남편은 저를 너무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것도 좋아하는 거지만 정확히는 저와 함께 사랑을 나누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아이가 아직 없기도 하고 혈기 왕성할 때라 남편은 항상 저를 바라죠. 저희는 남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지극히 평범한 연애를 했었고 큰 다툼도 없이 무탈하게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신혼생활을 보내던 중 갑작스러운 인사 발령으로 인해서 남편이 육 개월 정도 지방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고 지금 대략 두 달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는 신혼집에 거주하고 있으며 남편은 지방에서 거주하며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저도 힘들고 남편도 힘든 황당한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한 가지 반전인 건 같은 이유에서가 아니라 남편은 저를 못 봐서 힘들고 저는 남편을 봐서 힘든 아이러니한 상황이네요. 남편은 한 주에 두 번 수요일과 토요일에 집에 옵니다. 지방에 내려간 초기에는 서로 허전해서 잠도 잘 못 자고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잘 적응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던 거죠. 남편은 아무래도 거리가 멀어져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보다 보니 그때마다 과도한 애정을 저에게 온통 쏟아버립니다. 또 제가 걱정이 되는 건지 의심이 가는 건지 별다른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불안해합니다. 그런 남편 덕분에 문자를 적어도 한 시간에 한 번씩은 보내고 연락도 자주 합니다. 매일 아침에 사진을 찍어서 서로 주고받자고 해서 남편 뜻대로 따라주었습니다. 뭐 입고 출근하는지 궁금하잖아요. 늘 관심 가져주고 신경 써주는 게 고맙긴 하지만 남편이 지방에 가고 나서 예전보다 더 많이 심해졌습니다. 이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지방으로 내려간 후에는 전화를 할 때면 어느 부부와 같이 안부를 묻기도 하고 하지만 남자의 외로움 뭐 그런 말들로 이어지며 주된 내용은 남 부끄러운 대화로 마무리됩니다. 어쩔 땐 그런 생각만 하는 남편에게 섭섭한 마음도 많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집에 오기 전날은 유난히 심합니다. 가끔은 너무 설레고 저와의 그 생각이 자꾸 떠올라 일이 손에 안 잡힐 때도 있고 심란하고 그렇답니다. 남편이 좀 혈기왕성한 편이라 지방에 가기 전에도 하루에 애정 행각을 계속 해주길 바라는데 저는 무작정 싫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출근해야 하는지라 부담스러웠지만 이것도 신혼인데다가 사랑의 일부라 생각하여 웬만하면 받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지방으로 내려간 뒤로 남편이 집에 오는 날에는 정말 심해졌던 거죠. 그동안 많이 외롭고 힘들었다며 일주일에 못 주었던 사랑을 한 번에 저에게 주려 합니다. 그나마 토요일은 일요일에 쉬면 되니까 괜찮다지만 수요일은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해서 정말 힘이 드네요. 이 글을 보시는 분들 중 몇몇 분은 행복한 고민을 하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남편의 쌓아둔 사랑을 하루에 받는 아내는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조금 타협점을 찾으려 조심스럽게 말을 해보면 왠지 서운하고 섭섭할 것 같답니다. 그러다 보니 허벅지 근육이 뭉쳐서 다음날 출근할 때 근육통 때문에 힘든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출근하여 엉거주춤한 저에게 동료들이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부끄러운 나머지 그냥 수요일마다 등산한다고 둘러댄 적이 몇 번이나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충분히 당신을 사랑한다고 단지 서방님 걱정 때문에 신경 쓰인다고 넌지시 이야기를 하니 식상하고 지루하냐고 묻습니다. 그게 아니라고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해도 그 말이 신경 쓰였는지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언더웨어를 사왔습니다. 새로운 걸 시도해보잖아요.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남편이 집에 오는 날은 저희 둘은 이십사 시간 붙어 있는 편입니다. 아내를 바라보면서 밥 먹는 남자가 얼마나 되겠냐고 나는 정말 행복한 남자라고 웃어주면 저도 행복하긴 한데 매번 행복하지만은 않습니다. 밥을 먹는 중간중간에도 저에게 애정을 듬뿍 주는데 사랑받는 느낌이라 좋을 때도 있었지만 제발 밥 좀 먹자 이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오다 참은 적이 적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이유 없이 불안해하고 예민합니다. 같이 있을 땐 제가 어깨 마사지도 해주고 컴퓨터를 하고 있을 때도 옆에 앉아 과일도 먹여주고 심지어 화장실 갈 때도 옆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장난을 치거나 했습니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버릇을 잘못 들인 건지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몹시 서운해합니다. 남편이 티비 보고 있을 때 제가 컴퓨터를 하려고 한다거나 그럴 때까지도요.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귀찮아 이런 말을 간간히 하며 제가 왠지 무뚝뚝해진 것 같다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을 상대해주고 있을 때마다 피곤이 극을 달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젠 주방 가면 주방에 오고 거실 가면 거실에 오고 저를 졸졸 따라다닙니다. 제가 오빠 할 거 해라고 말하면 뭐가 너무하다는 건지 저더러 야속하답니다. 나만 보고 나만 생각하고 나만 사랑해.
한눈 팔지 말고. 알았지? 이런 문자를 하루에 한 번씩 보냅니다. 처음에는 무척이나 행복했지만 지금은 제가 바람이라도 피려고 하는 것처럼 생각하나 싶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남편이 은밀한 사진을 핸드폰으로 찍어 보내달라고 문자를 보내더라고요. 이 사람 뭔가 싶어서 벙쪄서 제가 제대로 문자를 읽었는지 두 눈을 뜨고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멀리 떨어져도 제가 보고 싶다면서 그러길래 저는 안 된다고 극구 사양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섭섭해하고 졸랐지만 단호히 거절하니 그건 어느 정도 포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간간이 한 번씩 또 그 부탁을 하지만 저는 짜증을 내면서 결사적으로 거절했습니다. 이런 나날들이 대략 삼 개월가량 지속되어 가다 보니 신경도 많이 쓰이고 몸과 마음이 날로 쇠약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은 학습하는 동물이라고 남편이 오기 전에 저는 제 스스로 알아서 몸보신을 합니다. 이런 아내분 있으신가요? 대부분 몸보신은 남편이 하지 않나요? 저희는 아직 아이가 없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이를 참 좋아하고 간절히 바랬었기에 일 년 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둘 다 아주 건강하다고 합니다. 사랑이 너무 잦아도 애가 들어서지 않는다는 말을 들은 것 같아 남편에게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더니 반대로 사랑이 잦아지면 임신을 할 확률이 높지 않겠냐고 한마디도 지지 않으냐고 반문하더라고요. 인위적으로 약을 먹거나 해서 남편의 사랑을 감퇴시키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 나름대로 다른 자연적인 방법을 써보기도 했습니다. 샤워도 안 하고 머리도 느슨하게 묶고 대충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입는다든지 스스로 꽃을 시들게 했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저를 손수 씻겨주더군요. 식단도 거의 나물 위주의 겉절이와 버섯구이, 생선구이야 찌개나 국 정도만 준비하고 고기 반찬은 잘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원래 채식하고 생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 정도는 씨알도 안 먹히더군요. 집에 경건한 클래식 음악만 틀어보기도 하고 심지어 종교음악을 틀어본 적도 있는데 별로 그다지 효과는 없더군요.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저번 주에는 친구네 부부와 같이 영화 예매도 하고 놀러도 갔는데요. 안 그래도 체력 저하로 힘든데 돌아다니게까지 해야 하니 남편보다도 오히려 제가 더 힘들어서 밖에 데리고 나가는 것도 포기했습니다. 시부모님께서는 제가 기운이 없는 것 같다고 약도 지어주시고 게다가 석류즙을 직접 짜서 보내주셨습니다.
껍질하고 씨까지 다 먹어야 효과 있다고 건더기가 있어도 걸러내지 말고 먹으라고 하셨고 매일 먹어야 효과가 있다고 하셔서 보름 전부터 매일 먹었는데 석류를 먹으면 상체가 커진다고 하더니 정말 커지더군요. 둘레가 사 센티미터나 늘어 속옷을 바꿔야 할 정도였는데 저희 회사 여직원들이 그 이야기를 듣더니 저희 회사에 석류바람이 불기도 했네요. 그 와중에 우리 남편 정말 사랑스럽다고 좋아하는데 이걸 좋다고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직 아이가 없어서 시부모님이 걱정되셔서 부부 건강검진을 시켜주셨어요. 현재 제 나이는 서른세 살이고 건강검진 결과는 나이에 비해 네 살 젊다는데 남편은 충격적으로 십팔 세로 나왔어요. 실제 나이는 스물아홉 살이라서요. 시부모님은 우리가 맞벌이로 바쁘고 멀리 떨어져 있어서 애가 안 생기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모양이었습니다. 얼마 전 남편이 갑자기 찬바람에 감기에 걸렸는데 시부모님이 기력이 없는 거 아니냐며 복분자 즙을 보내셨어요. 그 복분자를 보고 제 마음은 두려움부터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남편에게는 같이 나눠 먹자고 하고는 제가 매일 복분자를 들고 다니면서 먹고 있어요. 남편의 신체 나이가 십팔 세라는데 복분자를 먹으면 더 걱정스러워져서 남편에게는 복분자랑 장어 같은 음식 같이 먹으면 좋지 않다고 먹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나올 후폭풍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죠. 그러다가 남편이 집에 오는 날은 헬스장에서 빡세게 운동한다고 해서 좋게 생각해봤지만 그것도 더 건강해지는 거 아닌가 싶어서 부담스럽기도 하네요. 아무튼 남편이 끊임없이 중독되는 건 아닌지 부부 건강도 걱정돼요. 사랑이 많아도 문제겠지만 아이가 안 생긴다는 말이 진짜인지도 의문이라 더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남편의 체력을 조절할 방법이 없을까요? 그냥 남편의 평범한 모습이 좋은데 남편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남편과의 건강한 일상을 만들 수 있는 현명한 조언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